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릴레이를 하고 있죠. 분갈이 릴레이. <laughs> 말이 되나요? 네, 계속 이제 이렇게 분 옮겨주는 작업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요, 네, 원종프리티 생각이 잘 안 나서 <laughs> 이 아이는 이제 호주핑크예요. 호주핑크 작은 얼굴이 아래쪽으로 상처가 많이 있었는데 이제 하엽이 져서 나가면서 얼굴이 예뻐졌습니다. 그래서 보상 이렇게 해야겠죠. <laughs> 네, 당연한 거를 보상이라고 하면 안 되죠. <laughs> 그죠? 핀셋이 어디로 갔나. 이렇게 하엽은 떼주고요. 이것도 이제 잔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잔뿌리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 요즘은 왜 자구들이 이런 게 많죠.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위로 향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호주핑크 이런 아이들 한번 심어놨었거든요. 네, 이렇게 아래쪽으로 왜 이럴까요? 얘는 아시는 분 계실까요? 얘가 왜 이러는지 궁금합니다. 없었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근데 요즘 부쩍 많이 봐요, 제가. 신기하게. <laughs> 네, 뿌리도 이 정도면 네, 괜찮습니다. 이거를요, 화분을 많이 고민했어요. 이거는 어디에다 심어줄까? 예, 돌분도 예쁘고 뭐 예쁜 화분이야 많죠. 화분 두 개를 좀 선정을 해봤지요. 이거는 이가분이죠. 이가분 많이 보셨던 이가분이고, 이거는 이제 공방에서 만든 수제분입니다. 개인이 만든. 이거는 캔디인데요. 그림이 캔디인데 색깔이 없죠. 그래서 호주 핑크가 화려하잖아요. 물들면 네, 괜찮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 거예요. 이게 단색이라서 조금 알록달록 이쁜 아이를 심어주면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 물구멍이 굉장히 커서요. 큰 걸로 네, 잘라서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랐습니다. 잘라서 깔아 주었고요. 흙이 좋으니까 네, 이 화분에도 괜찮지 않을까. 자라면서 호주 핑크가 색깔이 핑크색으로 화려하게 물드니까 조금 무광인데도 그냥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심리. <laughs> 또 키워봐서 아니면 또 분갈이 해주면 되니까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거와 같이 저와 또 이제 하고 싶은 대로 <laughs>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호주 핑크. 이게 자꾸 신경 써요. 자구가 아래쪽을 향하고 있어서. 도대체 너 왜 그러는 거니? 이걸 어떻게 쳐줘야 되지? 네, 저 혼자 잠깐 고민을 했습니다. 그냥 심어주겠습니다. 그래서 호주 핑크는 그냥 무난한 화분에 이렇게 호주 핑크가 색깔이 곱게 입으면 괜찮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호주 핑크였고요. 진짜 아랫입장이 정말 볼품 없었어요. 자라면서 이렇게 예쁘게 자란 거죠. 얘가요, 잠깐 이름이 생각 안 났더랬죠. 호주 <laughs> 원종 프리티. 여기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정말 이쁘죠? 푸짐하죠? 이거는 정말 큰 화분에 심어줄 거예요. 제가 큰 화분을 찾아왔거든요. 이거는 하엽 정리를 안 하고요. 그냥 보겠습니다. 하엽 정리하기가 힘들죠. 이런 애들은. 그냥 털어주겠습니다. 네, 털어주고, 하엽 정리한다는 개념보다 이렇게 저는 그냥 털어줘요. 이런 걸 철화하듯이 이렇게 똑똑똑똑, 예, 흔들어줍니다. 그러면 아니면요, 얘네는 물 주면 또 하엽 떨어진 애들이 다 밖으로 흘러내려요. 라울처럼. 그러니까 하엽도 고민 안 해도 돼요. 어쨌든 위에서는 안 보이잖아요. <laughs> 위에서는 안 보이니까 이렇게 봐야 보이는 거죠. 하엽 정리 약간만 하고, 이런 애들은 또 분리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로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분리가 될 수 있어요. 분리가 되더라도 그냥 뭐 나 원래 한 몸이다 인 것처럼 심어 주시면 됩니다. 큰 화분이 왔죠. <laughs> 큰 화분, 네. 괜찮아서 이게 또 계속 클 거니까요. 계속 클 거니까 여기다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를 하면 예뻐져요. 네, 잘 자랍니다. 지금 분갈이 하셔도 돼요. 그 장마철만 피해서 하시면 됩니다. 물 관리 잘 해주시고, 그러면 여름에도 우리 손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손맛이라니까 낚시 생각이 나네. <laughs> 낚시가 아니고 다육이 분갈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어줄게요.
조금 화분이 큽니다. 지금 이 아이보다 화분이 큰데 이런 애들은 이제 큰 화분에 심어도 되니까 이렇게 아, 마음에 들어요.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연스레 이쪽이 앞쪽이 됐어요. 이렇게. 네, 화분을 쳐주는 이유는 흙이 안으로 들어가라고 해주는 거죠. 아, 예쁘다. 이제 원종 프리티가 지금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얘가 약간 지금 분갈이 대기하면서 약간 그늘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초록빛이 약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원종 프리티예요. 아, 이렇게 예쁠 수가. 아, 잘했죠. <laughs> 잘했죠? 분갈이는 정말 잘했죠. 이렇게 제때 분갈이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애기들이 안 아파요. 제때 분갈이 안 해주면 요 아이들이 아픕니다. 신호를 보내요. 빨리 흙을 바꿔달라고. 네, 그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빨리빨리 분갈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름에도 괜찮고 겨울에도 괜찮고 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분갈이 했는데 뭐 한 석 달 정도 지났는데 얘가 이상해요. 뭔가 이상해요. 그러면 한번 뽑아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분갈이를 했는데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예 문제가 없다고는 안 하죠. 분갈이 안 했을 때보다는 문제가 없겠지만 그래도 뭔가 문제가 있으면 얘들이 자라질 않으니까 그때는 뽑아서 확인을 해 보심이 좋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이 시간에는 이렇게 원종 프리티, 네, 호주핑크까지 해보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이제 물이 들어주면 네, 화분하고 찰떡으로 맞을 거예요. 네. <laughs> 아우, 더워요. 땀이 많이 흐르고 있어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